케프케를 못 잡아가지고. 아무리 오랜만에 했어도 구백 시간은 어디 가지 않나봐.
いよいよ痕跡 回収 の始まりですな。狩人殿、頼みましたぞ。
잡어.
ついに痕跡とご対面じゃ。
야, 잡어.
わし興奮して寝られんかった。
어디 가냐?
痕跡は大アリ塚のふもとにあるようです。相棒、私たちの護衛をお願いします。
아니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였지? 아, 아, 이렇게. 아씨. 아, 이렇게.
ここは古代樹の森と随分違いますね。
아, 다 놓쳤네.
乾燥地と沼地の入り混じった地帯でな、特有の生態系も見られる。
해주고. 오!
今の音はもしや。
皆さん気をつけて。相棒、確認をお願いします。
설마. 와, 리오레이아다.
陸の女王のお出ましか。これはまずい。
리오레이아 지금 못 잡지 않나?
分かっておるな。ここで打つ手はただ一つ。
이거 어떡하냐? 야, 만나게 생겼는데?
急いで通り抜けますよ。スリンガーを打って音を出せば、離れた場所に気を引けるかもしれません。
今だ、走れ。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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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지금 안 돼. 리오레이아는 <laughs> 지금 안 돼. 내 수준으로 아직 좀 힘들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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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그래, 빨리 가. 학자님 힘내요! 거의 다 왔어. 내가, 내가 안 밀어주는 게 아니고, 내가, 빨리 가요, 학자님.
逃げろ逃げろ。
여기서 그 진흙탕에서 범벅대는 애 나오지 않나? 창렬 열매. 어, 창렬 열매 좋죠. 와, 조그마라다로스 저거 그거다. 껐다기. 저 조그마라다로스 언제 잡냐? 저거 씨 또 한참 걸릴 것 같은데.
着いたぞ。ドラマグダラオスの痕跡じゃ。
와, 학자들 신났어. 야, 근데 저 뜨거워서 만질 수 있는 거야?
まさか、 ここまで とは思わん。
뭔가 낌새가 숨, 심상치 않군.
오, 야, 야, 깜짝이야, 야. 아, 그래, 볼보로스.
なんとボルボロスじゃ。
육질 더러우네. 저 볼보로스 껍데기 어떻게 벗기더라? 볼보로스 껍데기 어떻게 벗기는 방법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야야야.
このままでは学者さんたち が危険です。
야, 대가리 돌려, 이 자식아.
ボルボロスを使用してください。
야, 이 자식아.
大丈夫。
박치기!
学者さんたちは私 が保護を。
이 자식아, 꼬리 내놔. 아, 육질 더러워, 역시. 너의 역질은, 너의 육질은 역시나 더럽구나. 아이, 소리 지르고.
スタミナが回復しにくくなっているよう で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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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おそらく肉食性やられの影響ですね。
에이, 대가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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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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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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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볼보로스. 어디 가냐? 야, 왜 내 아이로한테 그래, 이 자식아. 어? 야, 좀 터져라. 아이고. 아이고, 야, 야, 두 번이 들어오는 건 반칙이지. 아, 아, 야. 아니, 썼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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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반격 썼다고. 반격, 반격 썼다고. 반격 썼다고. 어? 야, 이 자식아. 안, 안 맞아, 그런 거, 임마. 안 닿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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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육질이 들어오면 벗겨내야지. 아. 야, 이 자식아. 이 자식. 야, 이 자식아. 야, 이, 야, 이 자식아.
아유, 아, 씨. 해도는 안 되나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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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맞겠단 소리지. 내려치기! 개뿔 다 달았어, 이 젠장. 역시 육겔 더러운 놈. 아이고. 어?
やりましたね、相棒。じゃあ、 痕跡付近で待っていますね。
클로치 사망. 해갑시다. 아,
あ、おかえりなさい。皆さん無事ですよ。安全な場所に隠れてもらってます。じゃあ、迎えに行ってきます。
니가 제일 나빠.
キャンプで待っててください。
어? 내가 싸우는 동안 저것만 캐고 있었다 이거지. 어? 아, 이 아저씨 그 누구지?
君は、もしかして 五気団？
아, 내가 오 기단이구나. 사 기단이 아니고. 아, 이 아저씨 누구였지? 이 아저씨 그 용족 아저씨 아닌가?
もうそれだけの時間が経つのか。
맞아요?
古竜の渡る時期がまた訪れたのか。
내가 아이스본 나오기 전에 이 아저씨 보고 저거, 이거 뭐야, 이거 뭐, 뭐지 이름?
私 もハンターなんだ。一気団 の。
이거 무기 이름 뭐였지?
よかったら話を聞かせてくれないか。
조충곤? 조충곤 들었다가 사람들한테 욕 돼지게 먹었지.
場所を変えよう。
놀러 왔냐고. 어, 조, 조, 조충곤 들고 놀러 왔냐고 뒤지게, 욕 뒤지게 먹었지 내가.
そうか。皆に変わりはないか。よかった。学者先生たちの熱意も相変わらずだな。ところで君は、あのモンスターを追っているのか。私もだ。痕跡をたどれば、真実にたどり着 くと思 っている。
저 화장실 좀 금방 갔다 올게요.
そろそろ行くよ。この近くに私のキャンプがある。君たちも自由に使ってくれて構わない。それと、皆に伝えてくれないか。心配はいらないと。私はこのまま導かれるに任せて進むつもりだ。もし君も導かれたのなら、全てを超えた先でまた会おう。
今の方は。
어. 갑시다. 아, 혹시 그 물고기 잡으라 그러나? 걔 뭐야? 그 물고기 이름 뭐지? 걔 잡으라 그러는 건가? 요, 요쪽이면은 걔, 걔 있는 데인데? 물고기? 어. 주라토도스 잡으라 그러나?
あれ、変な痕跡がありますよ。待ってください。シルベムシの反応が。
이거 가시, 이거 가시 걔 거 아닌가? 아닌가?
うーん。
내가 아는 그 가시가 아닌가? 포식의 흔적. 좋아요. 자, 이제 점점 뭔가를 캐내고 있습니다, 지금. 투구벌레. 야, 이 자식아. 걔가 딜미터기 아닌가?
あいつが、あいつがやったんだ。
아, 네르기간테. 아, 박사님, 멘탈 챙겨요!
見たんだ。
이거 네르기간테가 한 거 아니야, 이 가시?
ジュラトドスじゃない。あいつがボルボロスを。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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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저씨, 도망가요! 우리 시체 처리반 주라토도스. 이라석 이거. 우와, 야. 멋져 불어? 오야.
新たなターゲットを緊急設定。ジュラトドスを狩猟してくださ い。
웩, 웩, 웩. 야, 머리 돌려, 이 자식아. 이쪽이야.
注意。
빵이야! 꼬리 내놔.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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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내놔, 이 자식아. 아, 육질 더러운 거 봐.
아, 저 육질 더러운 거 봐. 야, 야! 야, 이 자식아. 아유, 씨. 꼬리 자르고 싶은데? 이거 어쩌지? 꼬리 자르고 싶은데? 야, 나 꼬리 좀 주면 안 되냐? 그렇지. 꼬리. 꼬리! 아씨, 육질 더러운 거 보소, 이거. 야, 저 꼬리 좀 주면 안 되냐? 나 니 꼬리가 탐나는데. 저기요? 꼬리! 야, 너 멀어! 아이고, 됐다. 아, 근데 꼬리 못 잘랐는데?
やりましたね。でも、あの不気味なトゲは。
나 꼬리 못 잘랐는데? 아씨, 꼬리 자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꼬리는 못 잘랐네요. 토비카같이. 아, 전에도 토비카같이 못 잡아가지고 원거리 무기, 결국에 원거리 무기, 무기 들고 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니, 이 기운은. 야, 씨, 야, 저 빠르게 움직이는 것만 봐도, 씨. 도마뱀 새끼! 아이고! 야, 씨. 저 빠르게 움직이는 것만 봐도 그냥. 야, 일로 와. 야, 대가리 돌려. 돌려, 이 자식아. 아유, 이 자식. 야, 꼬리 내놔. 꼬리 내놔, 이 자식아. 꼬리, 꼬리, 꼬리 내놓으라고, 꼬리. 아이고, 아이고, 고막이야. 아야야야, 부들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 번개 떨어진다. 번개. 어, 어, 아니, 아니야? 번개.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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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야? 야! 야, 죄송합니다. 난 너의 꼬리가 갖고 싶어. 친구야. 너의 꼬리! 너의 꼬리가 갖고 싶다고. 꼬리 줄래? 꼬리, 꼬리, 꼬리 좀 주지 않을래? 꼬리가 갖고 싶어요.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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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아파라. 아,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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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파했는데. 나 간파했는데. 야, 아이로! 나 한 번만! 아이고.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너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 꼬리 한 번만 주라고. 꼬리, 꼬리 한 번만 주라고. 아니었다. 야, 공격이 아니었네? 아, 야, 씨, 공격 이렇게 빠르네. 야. 아, 그럼요. 아이, 저 아이스본 샀죠. 저 아이스본까지 다 했었어요. 어? 구입하게 됐는데? 아! 아, 야, 또 핑핑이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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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로 잘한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야! 야, 엇박자로 뗀 반칙 아니냐, 엇박자? 야, 이 자식아! 이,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아이고, 귀야!
モンスターが移動を始めたな。
야, 야, 이 자식아!
シルベムシを頼りに追いかけるぞ。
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와, 예, 죄송합니다. 어, 어. 가만히 있으면 맞는 거야, 이 자식아. 어? 꼬리를 가져가라! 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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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난 꼬리 성애자다, 이 자식아. 꼬리 내놔, 이 자식아. 아이고, 귀야. 절도. 아니야, 여기 붙으면 안 돼. 꼬리 잘라야 돼. 꼬리. 꼬리. 야, 꼬리 내놔. 아, 꼬리 또 못 잘랐어.
やりましたね。さすがは相棒。
그래도 아이스본 넘어가면서 그 기본으로 주는 아이템이 좋아서 그래도 좀 쉽게 잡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얀자냐프가 문제지.
戻ったら若所長 に報告しましょうか。
얀자냐프를 어떻게 잡느냐, 예, 그게 문제인데, 일단 좋아요. 어, 여태까지 퀘스트는 막힘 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 메인캐는. 하이, 하이자.